응? 눈 뜨자마자 할아버지 가야. 저도 도윤이가 오늘 언제 우리 방으로 왔는지 모르겠어요. 신랑도 몰랐대요. 일단 도윤이 밥을 챙겨주고 화장을 해야 되겠어. 오늘이 사월 십일 선거일 빨간 날이에요. 원래 오늘 어린이집을 안 가는 날인데 어린이집에서 그 여기 앞에서 가족들끼리 다 해서 소풍을 잠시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도윤이도 또 친구들이랑 또래랑 뛰어놀고 하면 또 더 좋잖아요. 도윤이 먹을 거 조금 챙겨주고 저는 나갈 준비를 좀 하려고요. 예? <laughs> 기분은 하여튼 좋은가 봐. 도윤아, 꿈에 할아버지 나왔어? 응. 일어나자마자 핫뿡뿡을 찾았어? 하! 바나나 줄까? 우유 줄까? 요거트 줄까? 응. 요거트. 배. 안 먹어? 응. 그러면 도윤아, 뭐 줄까? 거기 열면 뭐 있는데? 요거트? 응. 아, 요거트 줘? 요거트랑 바나나 먹을까? 응. 그래. 아, 도윤이 먹는 건 액티, 액티비아 그 무설탕 요거트예요. 자, 도윤이 반에서 깔깔숲인가? 뭐 그런 데 갔는데 거기에 도윤이 반은 도윤이만 참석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이랑 뭐 일 대일로 그냥 있었대요. 도윤아, 엄마 소풍 갈 준비해야 되는데. 아, 뭐 비록 한 두 시간인가 밖에 안 나가 있지만 그래도 엄마 막 선크림 찹찹 해야 되지 않겠니? 선크림 찹찹. 이렇게 감아서 먹는 거야? 도윤이가 되게 정적으로 노는 애긴 줄 알았거든요. 근데 어린이집에서 얼마 전에 학부모 상담했는데 처음에도 되게 정적으로 놀았대요. 근데 엄청 활동적인 거 해주니까 진짜 활동적으로 <laughs> 잘 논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가? 그러니까 어린이집을 다니기 시작하면서 아, 체력이 더 어마어마해졌어요. 놀러 나가기 전에 열을 재봅시다. 삼십육 점 육. 아, 그거 빠진 거야? <laughs>
칠십칠 점 구인데.
아, 빠진 거야?
어.
지금
그 서랍 아니야? 핀, 핀.
아, 핀 서랍도 뒤지고 있나 봐.
그것도 이게 최애 장난감이야.
아니야, 난 도윤이 핀을 보관하기 위해서 그거를 사서 넣어놓은 거야.
그거 다 부시라고 해놓은 거 아니었어?
아니야.
범인 잡았다! <laughs> 어? 도윤아, 엄마 그거 도윤이 핀 거기다가 저기 예쁘게 보관해 놓으려고 해놓은 거지 그 도윤이 장난감 하라고 해놓은 거 아닌데? <laughs> 이, 이거 하나 정도는 또 말짱하게 꺼냈네. 저기다 잘 모아놨네. 저거 원래 하나하나 제가 따로따로 담아놨던 거거든요. 이 안에다가. 에휴. 에휴, 에휴. 야, 먼저 뭐해? <laughs> 그거 혼자 벌써 챙겨 먹고 있었어? 나도 먹어야 되겠다. 블랙마카에 없어.
몸 좋아진 느낌 든다.
몸이 그렇게 바로 좋아져?
음.
음. 익스트림 블랙마카. 저희 오늘 또 체력을 뿜뿜 써야 되는 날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아침에 이거 챙겨 먹고 하려고요. 체력 뿜뿜 쓰는 날 아니어도 그냥 맨날 맨날 챙겨 먹고 있어요.
음. 도윤이 업고 등산해도 되겠는데?
그 정도야? 여기 일 일 이 회, 일 회에 이 정씩 먹으라고 돼 있는데 이거 그냥 아침에 두 알만 먹어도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아침에 두 알만 먹고 있어요. 아, 드려요?
짜먹는 거는 한 번만 먹는 거래.
이거? 응. 빨간 날이니까 체력을 많이 써야 돼.
매워갖고 난리 났네.
<laughs> 아우, 아우. 이거 먹으면서는 그래도 좀 힘이 좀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육아할 때 많이 지칠 때 아침에 일단 두 알을 먹어주고 오후에도 또 이제 애들이랑 한참 놀다 보면 체력 엄청 떨어지잖아요. 그때 또, 왜 까까 아니에요. 그때 또 두 알 먹어주고 그러면 음, 애 볼 힘 납니다. 그 우리 김종국 아저씨, 김종국 아저씨 운동 되게 열심히 하잖아요. 이거 운동하는 사람들도 진짜 많이 먹더라고요. 함량도 많이 들어있고 이래가지고 운동하는 사람들도 이게 효과가 있대요, 운동할 때. 그래서 저 요즘에 막 등산하고 하잖아요. 그럴 체력까지 생기는 것 같아. 도, 도윤아 가서 오빠 기다려봐. 김장이 인사 좀 하게. 도윤아 가서 김장이 인사하자. 산책 잘하고 와. 가지마 김장이? 왜?
김장이 산책하고 올게.
아니 아니래 아니래 가지 말래. 갈 건데 가버려. 나갈 거야 우리도. 우리 요 앞에 저기 저기 가야 돼. 소풍 가야 돼. 도윤이 입은 왜 그렇게 된 거야? 어. 아유 이 난리를 쳐놨어. 도윤이 좋아하는 할아버지 상어. 도윤아 할아버지 상어 신겨줄까? 알았어. 아 냅다 앉는 거야? 이리 와봐. 옷을 먼저 입어야지. 어린이집에서 드디어 원복을 줬어. 오늘 이거 입고 오래요. 근데 날이 좀 많이 더워. 일단 와봐.
할아버지 상어 신을 거야? 아짜. 아! <laughs> 만세! 여기도 만세! 아니 요거 무지무지 세트 최근에 사이즈 늘려가지고 다시 주문했거든요. 지금 도윤이가 입고 있는 사이, 입는 사이즈가 M 사이즈예요. 이게 원래 M은 한 삼, 사 세용이라고 써있는데 이거 자체가 좀 사이즈가 워낙에 타이트하게 나오다 보니까 좀 큰 거를 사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M 사이즈를 주문했어요. 지금 딱 맞네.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최근에 이거 무지무지 세트 주문을 좀 많이 해주셨거든요. 어, 그거 신을 거야. 이거 혹시 뭐 어디 유튜브에 나왔나요? 어, 나왔어? 아니 다른 분들도 주문 많이 하길래 저도 덩달아서 약간 어? 뭐지? 싶어가지고 일단 하나 주문했는데 이봐, 이게 M 사이즈야. 이짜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게 M 사이즈, 요게. 어, 앉아봐. 요즘 같은 때는 또 안에다가 뭐 반팔, 반바지 계속 그렇게 입혀, 입혀서 보냈거든요. 반팔, 반바지에 위에다 조금 간편하게 이렇게 해서 입혀서 보냈는데 오늘은 또 저 원복이 너무 더울 것 같아갖고 일단 이렇게 입혀서 나가기도 하고 반팔, 반바지 이런 거 얇은 티셔츠 이런 거 좀 더 챙겨서 나가려고요. 나간 김에 투표도 좀 해야 되고 밥도 먹고 도윤이 신발이 다, 다 그 망가져가지고 하, 애기 신발 왜 이렇게 빨리 망가져? 그래가지고 도윤이 신발도 좀 사고.
까까.
알았어요. 까까도 좀 사드리고. 뭐 하시는데 그거 왜 벗어? 깎아서로 나가고 싶다며.
어.
그러면 그 입어야지. 그 선생님 보러 안 갈 거야?
어.
안 갈 거야?
어.
선생님 도윤이 보고 싶다는데? 아. 무서워 도망가네. 자기 짐은 자기가 챙겨 다니라고. 도윤이가 막 <laughs> 이거 여수 아울렛, 여수 아쿠아리움인가? 그 있잖아, 여수 아쿠아 플, 아, 플, 아니, 아쿠아 플라넷. 거기서 샀는데 아주 잘 쓰고 있어요. 이게 하드, 하드 케이스라서, 하드 케이스? 하여튼 이게 딱딱해가지고 좀 쓰기 좋더라고요. 그거, 알았어. 짐을 싸서 나가야지. 아, 멜 거야? 기다려봐. 도윤이, 도윤이 옷 좀만 챙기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침착하세요. 침착하세요. 내가 침착 못하고 있는 것 같아. 침착하세요. 알았어, 알았어. 뭐 할 거야? 아, 안고 다닐 거야? 고집이 고집이 정말 세다고요. 아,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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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할 거야? 쟤는 이 할 거야? 이 할 거야? 아.
급할 때 하는 세수 방법. <laughs> 할아버지, 너 자다가 할아버지 꿈 꿨어? 아니, 한번 나가기가 왜 이렇게 힘드냐? <laughs> 아, 이렇게만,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이렇게. 어. 도윤아, 근데 로션도 바르고 선크림 발라야 되는데 우리 지금? 아! 도윤 머리핀 뭐 할 거야? 도윤이 골라봐. 뭐 하고 싶어 머리핀? 아, 오늘 그거 할 거야? 그 거울 보면서 도윤이 해봐.
엄마.
엄마가 해줘?
어.
또 거울 한번 봐봐. 예쁜가?
어. 어.
도윤이가 바를 거야? 자. 이짜. 아이, 잘하네.
바나나.
아, 다른 거 할 거야?
어.
알았어. 다른 거 꺼내 그러면. 뭐 할 거야? 그거 하고 싶어? 그거 해줄까? 아, 우리 김변덕 씨 아주. 도윤아, 거울 한번 봐봐. 거울 잘. 어, 잘생겼어? 너무 잘생겼어? 아빠는 돗자리 가지고 온다 그랬어. 아! <laughs> 어, 살짝 서늘하네. 딱이다. 이거 도윤이 이거 원복 딱이네. 애 좀 봐. 애 무슨 그지꼴이지 않아요? 지가 하고 싶은 거 다 해야 돼가지고 저 애착 이불까지 이렇게 하니까 완전 그냥 <laughs> 무슨 <laughs> 아, 나 좀, 나 우리 애지만 좀 유별난 것 같아. 그래, 뭐 다른 애기들도 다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다른 애기들도 어, 한겨울에 그 엘사 드레스도 꼭 입어야 되고 그 자기가 좋아하는 샌들 같은 거 꼭 신어야 되고 그렇대요. 한겨울에. 그리고 뭐지, 파란색 신발, 노란색 신발 한 짝씩 다 신고 싶다 그래가지고 한 짝씩 한 짝씩 다 신어가지고 제 저기 신발도 짝짝이로 신겨서 나가고. <laughs> 다들 화이팅! 어우, 날씨가 해가 아주 쨍쨍하네요. 날씨가 정말 좋죠? 도윤아, 오늘 꼬라지 부릴 거예요? 안 부린다고 했다, 네가. 주스 사달라 그래서 주스까지 얻어서 갑니다. 아니어가지고 그 세 개 다 샀어. 오늘 여기서 소풍합니다. 저희도 그래서 돗자리 챙겨왔어요. <laughs> 등산용 돗자리.
딸기 맛이 어떤 거야?
비눗방울, 비눗방울이 어디 있어요?
여기 바로 뒤에 있거든요.
아, 도윤이, 도윤이 꺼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돗자리 찍어볼까요?
옳지. 이야. 돌려주세요. 이야. 나비 날개 만들기 이런 걸 한대요. 이게 뭐야? 나 똥손인데 할 수 있을까?
아빠 해줄게. 이거를 이렇게. 아니 뭐 흠, 빨대 흠집이 있어가지고.
<laughs> 써도 되지 뭐. 예. 비늘을 바닥에 놓아주세요. 그리고 비늘 안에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이거 다 펼쳐서 놓는 건가?
비닐을 습자지를 찍거나 구겨서 안에 가득 채워넣.
아, 이거를 자, 찌찌찌.
이거를 찢어가지고 막.
야, 이것도 다 찢어서 넣어줘. 에? 그 돈 여기다 넣어주세요. 여기다. 봉지에다 넣어주세요. 비닐에 넣어. 여기 여기. 옳지. 뭐 주먹밥 만들기도 있어요. 이 뭔가 참기름 냄새나니까 진짜 소풍 느낌 나. 소풍밥 같아. 소풍하는 것 같아. 보물찾기, 보물찾기밖에 안 남았는데 보물을 못 찾았어요. 아까 봤을 때 주워 놓을걸. 도윤이 그거 끼고 있어? 아, 발에 낄 거야? 발에 껴 그러면.
저기 안 가? 거기 안 갈 거야?
<laughs>
그럼 어디 갈 거야?
우리 꼬라지남.
어디 갈 거야? 놀러 갈 거야. 아빠가 놀자 할 때 안 놀고 저 선생님한테 꼭 안겨가지고 저기 달려가서 지성팍처럼 히딩크한테 안기듯이 안겨가지고.
<laughs> 우리 하고 있을 때는 막 질질짜기만 하고.
어.
저 질질짜는 애 쟤 막 꼬라지만 부리고 우리, 우리 하고 있을 때는.
저 은혜를 모르는 놈 저거.
<laughs> 은혜까지 몰라, 은혜까지?
똥은 내가 갈아줬는데.
<laughs> 법은 내가 먹여줬는데. 도윤아! 도윤이 이리 와봐. <laughs> 도윤이 선생님이랑 놀고 그러고 금이환양하는 거야? 귀걸이하고? <laughs> 도윤이 많이 부유해 보이네? 이게 요즘 도윤이 개인기. 요즘 도윤이 개인기. 도윤아 쓱쓱 뱀 어떻게 한다고? 쓱쓱 뱀이 사... 도윤아 왼발로 해봐. 왼발로. 악어지. 왼발로도 해봐. 왼발로. 왼발로 쓱쓱 뱀 해봐. 왼발로는 이게 안 돼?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럼 오른발로 해봐. 오른발로. 오른발로는 저게 잘 되는데 왼발로는 이게 안 돼. 왼발로 해봐. 왼발로. 안 한대. <laughs> 도윤이 많이 부유해 보이네. 엄마가 새로 사줄게 신발 오늘. 어, 찍찍이 없는 걸로 사야 되겠어. 아니 손을 닦으라고 손. 도윤이 손 닦으라고. 어. 아! 다른 친구들 다 잘 놀고 있는데 우리 애는 이러고 놀고 있어 혼자. 아! <laughs> 저희는 버림받았어요. 자꾸 선생님한테만 가요.
쟤 버리자 그냥.
<laughs> 선생님한테만 가. 이거 봐.
<laughs>
무슨 일이야?
안녕. 돈이 벌써 가?
에이.
<laughs> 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도니.
안녕히 계세요. 배꼽 인사해. 배꼽 인사. 안녕히 계세요.
도니 배꼽 인사.
<laughs> 오늘 그 미션 다 수행한 그 선물이래요. 이거랑 이거 줬어요. 어, 근데 이거 재사용 되겠는데?
응.
좋다. 저거랑 줬어요.
락앤락이야.
어, 그러네? 저희는 좀 일찍 그냥 나왔어요. 도윤이가 저기서 섞여 노는 게 너무 싫은가 봐. 그래서 장소를 아예 옮기려고 그냥 좀 나왔어요. 오, 이것도 줬어요. 도, 동네 커피. 그래서 바로 갑니다. 동네 커피. 그 도윤이 신발이야? 도윤이 반대로 신었는데? 아! 어, 그럼 하나를 벗고 신어야지. 반대로 신은 거는. 옳지. 옳지. 어, 신어. <laughs> 옳지. 아유, 잘 신으시네요. <laughs> 하지 말래. <laughs> 음.
잘 됐다, 배터리 없었는데.
저희는 도윤이 옷을 조금 챙겨가지고 이게 너무 귀여워서 그냥 원복 그대로 <laughs> 입고, 도윤이 옷 제가 얇은 것만 챙겨갔는데 밖에 살짝 쌀쌀하더라고요. 애착이지? 그래서 그 뭐 옷을 조금 두꺼운 걸로 한두 개 더 챙겨가지고 다시 나가려고요. 선거하고 시어머니 만나서 밥도 먹고 도윤이 신발도 사고 바쁘다 바빠. 바쁜데 안 힘들어. 아침에 그거 먹어서 그런가 봐. 김종국 씨. 엄마 가방 뒤지면 뭐 나오는데? 어. 그건 다 먹은 껍데기네, 아까? 그것도 다 먹은 거네? 제 가방 뒤지는 것 좀 보라고요. 밥 먹으러 갑니다. 어린이집 소풍 재밌었어?
음,
<laughs> 도윤이 어린이집 소풍 가서 쩍쩍 악어 했지?
음,
뭐 했다고?
아그,
악어 했지? 원래 아따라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 악어라고 발음을 하더라고요. 엊그저께부터 저러기 시작했어요. 발전을 하는 게지. 할아버지 해봐.
내가 좀 띵하는.
어, 진짜. 할아버지! 지. 어야!
안 재웠어요. 엄마가 이거 소스라 그랬는데.
야채, 아니, 뭐, 엄마가 뭐라 그랬지?
야채야? 몰라. 엄마가 뭐라 그랬지? 어, 딸기다. 어머니 이건 뭐예요? 이거 소스예요?
아니, 그거
에?
도넛.
야채 짠짠한 거.
그러네. 아, 야채. 오빠 야채 짠짠한 거.
롤, 롤케이크.
도윤이 밥거리도 하나만. 밥 있다, 밥. 으치. 도윤이 먹을 게 아주 많아요. 에디슨 숟가락이 있더라고요. 이거 해서 줄게. <laughs> 맛있어? 도윤이 좋아하는 숙주네. 어이구, 잘 먹는다. <laughs> 어. 그거 또 가져와? 한 손만 흔들면 안 돼? 흔들흔들 해봐. 아, 된다, 된다, 된다. 근데 왼손 흔들흔들 해봐. 왼손 흔들흔들. 이거 봐, 이거 봐. 오른손 왜 같이 흔들려? 어, 어, 어. <laughs> 도윤아, 도윤이 거 있는데. 도윤이 줄까? 이거 도윤이 거. 우와. 우와 해야지, 우와. 나 이거 유튜브에 올려도 돼? 아? <laughs> 도윤이 신발도 하나 사고, 아, 약간 된다면 키즈 카페도 가고 싶은데 도윤이도 낮잠 시간이라는 게 있어서 잠을 자야 될지 재워야 될지 아니면 그냥 기왕 이렇게 된 거 키즈 카페에서 아예 대굴대굴 굴려서 애를 여덟 시에 재울지 고민입니다. 하여튼 신발 사러 왔어요. 아, 여기 있다. 오빠 이거다. 어, 대박. 너무 귀여워. 오빠 이리 와봐. 어, 이거 <laughs> 이런 거다, 이런 거. 이거 사이즈 좀 물어볼까? 도윤이 이리 걸어와봐. 걸어와봐. 어, 예쁘네. 괜찮다.
응.
예쁘다, 예쁘다. 도윤이 뉴발란스로 샀어요. <laughs> 우와. <laughs> 괜찮으세요?
도윤이 낮잠 시간이 돼가지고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들어가면 우리가 다시 안 나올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나온 김에 선거까지 체력을 쥐어짜서 선거까지 싹 하고 들어가려고요. 들어가서 그거 하나 더 먹어야겠다. 블랙마카. 그걸로 이제 체력을 더 쥐어짜내서 집에서 도윤이 재우고 막 청소할 것도 하고 <laughs> 오후에 놀아줄 것도 놀아주고 해야지. 네, 여기 써있네, 투표소. <laughs> 도윤이 잠들어가지고 저희 차례대로 가서 투표하고 있어요. 저는 갔다 왔고 우리 신랑 투표하러 갔어요. 여기 갔다가 도윤이 내려놓고 아, 좀 쉬어야지. 하루가 되게 되다. <laughs> 아, 스케줄이 너무 많아서 그런가? 아, 넌 세상 편하겠다. 자고 싶으면 자면 되고 응가하고 싶으면 응가하면 되고. 두 알 더 먹으려고요. 우리 신랑 잠깐 나가가지고 들어오면 신랑도 좀 먹으라 그래야 되겠다. 오늘 좀 많이 힘드네요. 이게 보니까 약간 둘째 권장 건강기능식품이다? 저는 이게 블랙마카가 뭔지 몰라가지고 인터넷에 막 찾아봤어요. 유튜브에. 그때 어떤 약사 선생님이 막 설명해 주신 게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활력 증진 이런 거에도 좋은데 활력, 활력에 흑마늘 야관문이래. 이거는 약간 그거더라고. 그 남성의 그 <laughs> 기능을, 힘을 좋, 좋게 하는 것도 좀 있더라고요. 기능이. 약간, 약간 그런 거지. 엄마한테는 어, 육아로 이렇게 지친 느낌이 안 들게 좀 마취를 시켜놓고, 아빠한테는 약간 그 남성의 활력을 넣어가지고 어? 육아 할만한데? 둘째? 뭐 약간 이런 느낌. 다섯 시 반. 숙주국을 끓여줘야 되겠어요. 숙주국에다가 반찬은 뭘 주지? <laughs> 뭘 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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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나가있어. 우리 도윤이 잠에서 한번 깨볼까요? 잠에서 한번 깨어볼까요? 도윤아!
깍깍깍깍. 아우. 왜 웃? 나 제일 충격이었잖아. 깨자마자. 아우. 그런 거야. 난 밥 다 해놨는데, 밥 다 해놨는데 도윤이 뭐라고?
좋지?
우와. 도윤이 맘마, 도윤이 맘마, 김장이 맘. 김장이 지금 헷갈렸어. 김장이 우리가 밥을 오늘 뭐라고?
엄마. 엄마.
안 먹는다고?
아직 안 줬는데?
나 아직 주지도 않, 나 내려놓지도 않았는데? 대박, 너무 너무 뭐라 그래, 너무 상처받아.
도윤이 맛있어?
응.
피곤하다.
피곤해? 이거 안 먹었지?
어.
나 오자마자 먹었어. <laughs> 나 오자마자 <laughs> 오자마자 수혈했지.
한 다섯 알 씹어 먹고 싶어.
근데 진짜 안 피곤하네. 휴.
도윤이 때문에 아빠 포션 먹었어.
먹고 싶어서 피자. 피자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한 십만 원으로 세, 생활을 했다는데?
제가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줄까? 맛있어.
응. 그 뱀이야? <laughs> 까딱까딱. 도윤이 뭐 하러 간다고? 물 그렇게 하러 갈 거야? 물놀이 재밌게 하고 와. <laughs> 새 애착의 부작용을 보여드릴까요? 도윤아, 그게 애착이야. 저, 저게 애착이야. 저거, 아이고, 저거 아니래. 원래 거 버림받았어.
엉덩도윤! 이게, 이게 새 애착이야? 봐봐, 그러면 봐봐봐봐밤 딴 따라라라란 딴 따라라라다라다란. 뭐가 애착일까요? 그게 애착이야? 이게 오래된 애착이에요. 이게 맨 처음 애착.
갈아탄.
갈아탔어. 도윤씨, 뭐가 그렇게 조심스럽게 들고 가시는 거예요? 그거 뭐 하시려고요?
우와.
우와.
<laughs>
아니, 무슨 일이야 그게? <laughs> 으악! <laughs> 아니, 아니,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여기는 다 이렇게 전쟁 났었어? 어, 폭격 맞았어? 어. 예! <laughs> 아, 발 그렇게 더. 도윤아, 기저귀가 얼만진 알아? 어, 아는, 아는 사람이 그러는 거야? 뭐야, 인어공주야, 뭐야? 내가 뭘 낳은 거야?